한국 코인 백 퍼센트 실명제 시대가 열리는데요. 한국이 코인을 더 세게 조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조이는 방식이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게 특징이죠. 백만 원 이상만 규제하던 트래블룰의 룰 자체가 사라집니다. 이제 백만 원 이하 송금도 전부 케이와이씨 신원인증을 해야 되는, 해야 되는 거죠. 한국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 일 가장 공격적인 자금 세탁 방지 정책을 발표했는데요. 핵심은 하나입니다. 잘게 쪼개서 보내는 편법 송금, 이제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. 지금까지는 이랬는데 백만 원 이상은 어, 신원인증이 의무고 백만 원 이하는 사실상 공백이었죠. 이 규제가 생긴 이유는 단순한데요. 범죄 자금, 탈세, 해외 거래소 송금 대부분의 작게 쪼개기 방식으로 빠져나갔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한국의 금융위는 선언을 했죠. 백만 원 이하 거래에도 트래블룰을 전면 적용하겠다. 즉 모든 암호화폐 입출금 요청에 송수신자 정보가 기본 수집이 됩니다. 이건 전 세계적으로도 꽤 강한 편에 속하는 규제죠. 한국 당국은 여기서 멈추지가 않는데요. 고위험 해외 거래소를 즉시 차단합니다. 면허 없는 해외 거래소, 한국만, 한국인을 몰래 받는 플랫폼 전부 차단이 되죠. 또 범죄 전력자는 어, 가상자산 사업자 대주주가 금지가 됩니다. 마약, 탈세 전력 하나라도 있으면은 거래소 지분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. 즉 범죄 네트워크가 플랫폼을 소유하는 위험 자체를 없애게 되는 건데요. 또 가상자산 사업자 등록 조건을 더 강화하게 됩니다. 단순 보안이 아니라 재무 안전성, 내부 통제, 준법 시스템 이 모든 거를 이제 은행 수준으로 보게 되는 거죠. 한국 거래소들이 진짜 금융기관화로 넘어가고 있다는 신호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. 또 에프아이유는 선제적 계좌 동결권을 도입하려고 하는데요. 수사 중이면 돈이 빠져나가기 전에 즉시 계좌가 잠깁니다. 단 남용을 막기 위해서 대상 범죄는 마약, 도박 등 중대 민생 범죄로만 한정이 되고요.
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? 이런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고요? 첫 번째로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유튜브, 틱톡, 인스타그램 영상을 더 많이 노출시켜주거든요. 두 번째로 저희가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공유하는 크립토뉴스 코리아 텔레그램 채널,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마지막으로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저희 크립토뉴스 소셜미디어 링크가 다 있는데요. 유튜브, 틱톡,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엑스까지 다 있습니다. 주로 보시는 채널이 있더라도 이렇게 저희 모든 소셜미디어를 팔로우해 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. 꼭 부탁드려요. 지금까지 크립토뉴스 코리아의 줄리안이었습니다.